여러분들 뭐 지나가는데 갑자기 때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네, 안녕하세요.
네.
저 감비노 유튜브 채널 좀 많이 주세요.
아, 예, 유튜브 채널이요?
예.
여자만 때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해주세요. 아니 지금 장사가 안 돼서 해야 돼요.
저 많이 세요.
상관없어요.
아, 진짜 때려요?
예.
진짜요?
예, 어머니 깎아볼게요.
진짜 때려요?
예.
얼마 드려야 돼요, 저는?
10,000원, 10,000원, 10,000원만 카.
전 남자니까 전 2만 원 두 배 드릴게요.
예. 예, 예.
진짜 때려?
예.
아니, 때려야 되는 거 말아야 되는 거야, 창현아.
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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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때려달라고?
예, 저 밥값도 못 벌었어요. 밥값도.
진짜요?
예.
진짜 세게 때리면 기절하시는데.
나 진짜 세게 때리면 기절해요.
예.
골반 써요, 말아요?
씨.
골반 쓰지 마요.
예.
아, 못 때리겠어, 어떡해.
아, 눈 감을게요.
진짜 때려요?
예.
안 때리면 안 돼요?
안 때리면 안 되죠. 돈을 받아야 되니까. 때려, 때려. 어우.
돈 드리겠습니다. 예. 아프죠?
아, 너무 아파.
<laughs> 여러분들한테 뭐 열심히 사시는 분인데 제가 좀 그래도 밥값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식사하세요. 고맙습니다.
아니.
아, 근데 유튜브 감민언니 예, 구독해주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감비노. 아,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식사 챙기세요.
예.
예. 아, 나는 사실 근데 뺨 때리는 게 무서운 게 기절할까봐. 아무튼 여러분들 돈도 드리고 손맛도 좀 봤으니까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